색깔 진급 A로 가야 되는 건가? 색깔 진급 A. 아빠 빨리.
뭐?
아빠 차례야.
시작된 거야 이게? 아, 아빠 발을 내렸네.
얘가 혼자 떠네. 세 개의 도전을 통과해야 돼.
뭐해? 뭐야, 하지도 않았는데.
어렵네요.
밟아. 아,
아, 왜 발을 떼? 발을 떼면 안 된다며.
아빠가 떨어지니까 뗐지.
풀었어.
아빠 너무 급하지? 오! 가만히 있어. 내려. 밟아줘. 밟아줘. 밟아줘.
밟아야지.
와, 진짜 거의 다 왔는데 이걸 실패? 말도 안 돼.
밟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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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sorry, sorry, sorry.
간다.
가만히 있어. 조용히 가만히 있어.
아빠, 나 여기 있어.
밟아줘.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이쪽으로 밟아줘야 되는데. 그쪽으로 하면 너 떨어지지?
와, 여기는 진짜 빠르게 가야 될 것 같아. 너무 어려운데? 테스트인데.
이쪽으로 가야 돼.
나는 두 번째 줄로 갈 거야. 아, 뭐야! 나는 두 번째 줄로 갈 첫 번째 줄로 갈 거야. 끝이 좀 어렵다.
아빠가 일로 갈 테니까 넌 여기서 한 발자국만 기다려. 밟아줘. 안 돼.
나는 살았지. <laughs> 나는 살았어.
기다려.
나 살았는데 왜? 나는
아, 마지막이 너무
마지막.
어떻게 가야 되지? 빨리빨리 가야 되는데.
나까지 떨어져.
그냥 색깔 바뀌면 바로 옮기자. 그래야 빨리 갈 수 있어.
뭐지? 잘 안 되네.
아, 아빠 첫 번째로 갈게. 헷갈려 나는. 아, 어디가?
아빠, 눌러도 이렇게 된다. 눌러도. 뭐 하는 거예요? 아, 나 왜 밀어요? 아, 아빠 왜 혼자 떨어져요?
같이 떨어졌어요. 지나가고. 가자. 발 들어, 발.
발이 안 들어져! 아, 진짜. 아, 진짜 저거.
저거보다 이게 문제야. 두 개 어떻게 빨리 밟아.
안 가. 아, 1단계를 두 번.
아, 뭐야. 벌써 눌렀네.
미안해.
가, 먼저.
쏘리.
바꿔줄 거면 빨리 바꿔주지. 또 왜 일로 왔어?
나 아빠가 밟아가지고.
아빠 첫 번째로 갈 거야. 밟어. 밟어. 아, 왜 저래?
아빠, 뭐 하는 거야?
왜?
나 한 번에 이거. 아, 진짜!
뭐 합니까? 뭐예요?
<laughs>
아, 정말.
웃기다. 첫 번째로 안 가게?
그것 때문에 안 가지. 발.
아니, 첫 번째로. 아, 밀렸어.
발 들고 있어야지.
아, 난 come, that's strong.
아이, 두 발을 밀었네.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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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들어야지.
아, 나 아직 안 했는데.
이제 시작했는데요.
발. 간다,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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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바꿨어?
아직 아니. 아니, 저기가 이렇게 닫혀 있으니까 그렇지. 닫혀 있으면 못 가. 그러니까 나는 못 움직이는 거야.
<laughs> 발 바꿨던 가지 왜 그러고 있어?
아, 이거 한 30분은 하겠다.
이게 뭐야, 이거 미션이야?
미션이야.
피했다. <laughs> 발. 발. 긁지 말라고. 발. 발. 발.
처음 살았다.
발.
아, 아이, 진짜 이게 안 되냐. 미션. 너무 어려운데? 뭐 하는 거야?
너무 어렵네. 계속 해야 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발. 가. 계속 가. 빨리 가야지. 가. 아유.
아,
왜 안 가고 그냥 멈춰있냐?
아니, 저게 여기로 돼 있으니까 말이지. 어? 저기로 돼 있으면 내 발이 못 움직여.
뭘 못 움직여. 색깔 바뀌면 그냥 가는 거야. 빨리 가. 가만히 있어. 밟어. 앞에 살짝 밟아야지 내가 갈 거 아니냐.
아, 나 거의 다
니만 가면 뭐해. 같이 가야 돼, 이거.
아, 뭐지? 모르겠네. 자, 침착하게 해야 돼.
간다. 발 좀 바꿔라. 나 떨어진다.
살았다. 살았다. 아빠가 두 배 밟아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나 이쪽으로 피할게, 일단. 이거.
지금 가냐? 너가 네 번째로 가.
내가 네 번째로 가고, 아빠는 첫 번째로 가고.
아니, 아빠 세 번째. 아니, 거기 말고 여기, 여기. 너가 일로 가, 아빠 일로 갈 테니까.
아빠 이거.
아, 왜 저래?
아빠 내가 이쪽.
잠깐만, 아이, 발 헷갈려. 됐어. 고! 고! 고!
아, 진짜. 이거 좀 어렵다.
이거 왜 해야 돼?
이거 미션이잖아.
이거 미션이야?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야 돼.
저 내려가면 가. 막 가. 가! 가! 발 디뎌, 한 번 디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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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뎌! 가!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야, 이게 안 되냐. 이게 왜 안 되냐? 그치?
네 번째로 가. 너 네 번째로 가. 아이고. 쏘리.
알았어.
아, 기다려, 기다려.
아, 뭐야? 왜 그런 거요?
기다리라고.
바꿔볼까?
뭐로?
내가 세 번째로 가고 아빠가 네 번째로 가.
안 돼. 기다려. 가.
이거 말고.
왜 또 세 번째 됐냐? 내려. 빨리 내려. 그럼 아빠 못 가. <laughs>
아이,
여기서부터는 발을 빨리 내려. 빨빨 가게. 색깔 바뀌면 그냥 바로 가. 가.
여기까진 괜찮아.
아니, 안 괜찮아.
<laughs> 나 네 번째야. 왜 아빠 네 번째로? 아빠 세 번째로.
그냥 그렇게 가면 안 돼. 가. 너라도 가.
갈 수 없어.
야, 봐봐.
파란색이면
봐봐. 여기서 네가 기다려야 돼. 아빠 갈 때까지. 뭔 소린지 알아?
알았어, 아빠. 아, 밀으니까 된다. 왜? 왜? 내가 네 번째로 가는 건데. 이씨.
밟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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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밟어. 밟어. 바로 밟어. 아, 왜?
아, 내가 좀 빨리, 엄청, 나 너무 빨리, 빨리 가려고 그랬어.
빨리 갔어?
너무 마음이 급했어. 내가 네 번째로 가야 돼.
일단 여기 피하고.
<laughs>
기다려, 기다려. 한 발만 가, 한 발만. 그렇게 하고 있어.
이죠.
가! 밟어! 밟어!
나 갑자기 세 번째래.
너 왜 일로 왔어? 가! 한 발 디뎌. 거기 앞에 디뎌. 가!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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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발. <laughs> 아!
<laughs> 진짜 아깝다.
아, 한 발자국만 가면 되는데.
아빠가 한 발자국 가면
근데 여기 어차피 같이 들어가야 돼. 왜? 너 발 안 디뎠는데?
나 나가고 싶어요.
어디? 때려줘요? 잘 가요. <laughs>
나 여기 나가고 싶어요, 스테이지.
어떻게 나가?
스테이지 나가고 싶다.
그거 어떻게 나가냐고.
아무것도
이거 뭔데? 미션 해야 된다며. 나갈 수가 없잖아. 이거 클리어 해야지.
아빠 무슨 버튼 눌러?
뭘. 야, 이참에 연습해. 와우, 와우. 알이다. 뭐한데?
아니야, 안 해도 될 것 같아.
왜?
이거 다른 게 열렸었는데?